이번 대리 굉장히 큽니다. 합성 육십삼 연타 바로 스트레이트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일단 앞쪽에 제물, 제가 제물을 깔았기 때문에 이분은 잘 나올 겁니다. 음, 클로프 클로프 갑니다. 음. <laughs> 저 뛰면 제물이에요. 뭐야 씨. S 파다. 엘린지 한 번씩 채팅 치지. 자기 얘기하면 갑자기 채팅 쳐요. 어, 저요? 어, 클로프 클로프 가자. 무빙 얼굴 대리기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예, 바로 가자. 두 번째 저 좋은 육십삼 연타입니다. 육십삼 연타 후키 아리 가보자. 아, 오랜만입니다. 대릭입니다. 자, 라훈 사서 베스키 셀로 가보자. 이분 모든 캐릭 만렙 넘었습니다. 이미 이미 넘으신 분입니다. 자, 로즈 사서 그냥 영웅칸 영웅칸 차면은 그냥 저한테 가지고 옵니다. 요분은 셀럽 셀럽 가보자. 야, 오늘 무빙 방송하나? 새끼 이거 방송하나? 내 하, 내 영웅창 꽉 찼는데? 이러면서 들고 오시지. 아, 꼬꼬 사서. 자, 셀, 셀러. 요런 분들이 많아야 돼, 근데. 셀셀 가자. 청소부 대리. 셀러, 셀러! 자, 채, 챈슬러 사서. 아니, 씨. 청소부라니요. 실로. 실로 가자. 컨텐츠 부여라고 해야지. 어, 컨텐츠 부여. 자, 셀러, 셀러! 저, 저센. 어, 벌써 우리 한 칠십 분 정도 와주셨네요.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어, 방송 또 진행해야지. 자, 실로 실로 가자. 음, 대리 있으시면 주시고요. 칠십 명 중에 뭐 거의 뭐 한 삼십 명이 대리 맡겼는데. 자, 세, 세인. 자, 실로. 자, 실로 가자. 사람. 음, 집사가 뭔데? 나미나미 가자. 집사가 뭔데? 나미나미. 자, 나미나미. 아, 자, 강제 사성. 몸이 파래요. 나미. 스모키 가자. 자, 나미 스모키. 루, 루시. 자, 스모키. 스모키 가자. 재밌게 방송해봐라고? 아니, 씨, 이거보다 어떻게 더 재밌냐? 예? 자, 싱테오 사서. 자, 스모키. 바벨 가자. 남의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집사. 어, 이럴 수도 있지, 왜. 어, 이럴 수도 있지, 왜. 자, 빅토리아 사서. 자, 바벨! 바벨 가자. 음, 자기 하고 싶은 일 해야지. 어. 바벨, 바벨! 엄마! 스파이크, 엄마! 바벨. 바벨 가자.
자, 알루 있어서 바벨 바벨 가자. 바벨 바벨. 자, 페페. 음, 일단 제가 제물을 깔았는데 왜 안 나오지? 자, 리키 리키 가보자. 요거 칸 내리는 것도 일이래? 어. 자, 디아. 자, 리키 리키 가자. 자, 리키 리키 니황 기런다 강태호 탈퇴 씨. 어, 미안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리키 리키 가자. 자, 리키 리키 니황 또 한번 똑같은 거 계속 나온다. 자, 코쿤 가볼까? 음, 코쿤 리키 둘 다죠? 어, 과근운데 열심히 한다. 이거면 뭐 끝났지. 어, 진짜 끝났지. 요번 신캐 나오면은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바로 만렙 찍어. 이 정도 루비면. 롤리키 신캐 딱 나오자마자 바로 루법에 하면은 바로 다 티 나오지. 아, 자, 유이 사성. 자, 로울, 로울 가자. 채널 바꾸자고? 오케이, 가자. 음, 채널 좀 바꾸고. 아, 미뮤, 미뮤로 바꾼다 그랬는데 왜 안 바꿨냐, 나. 미뮤가 바, 미뮤로 바꿔라며. 아, 미뮤로 안 바꿨네. 에플레이어 바꾸기로 했었는데. 어. 자, 리키. 라울 가자. 쫄장만으로 사만 루비는 아니지. 말이 되는 소리라세요. 자, 쿠퍼. 라울 가자. 미뮤가 빠르다는데? 어, 미뮤가 빠르대. 자, 레이 사서 리퍼. 라울 가자. 어, 왜 안 나오냐, 하나도. 어, 지금 오 분 동안 일단 하나도 안 나왔는데. 아, 역시 무비! 라이언 하나 좋습니다. 우리 또이야. 요즘 굉장히 대세, 대세 픽, 대세 픽이죠. 라이언. 음. 일하면서 보는 거, 아, 아시, 알죠? 예, 빨리 쓰사. 어, 진짜 우리 방송, 그, 주, 아, 뭐야, 평일에 오전에 보시는 분들 거의 다 일하면서 보는 사람 많더라고. 음, 일하면서 보지, 거의. 자, 쿠퍼! 자, 스, 스, 스레바. 요즘 굉장히 핫하지. 스파이크가 나왔는데 스파이크가 주목을 못 받고 라이언이 주목받고 있죠. 토토토토 가자. 토토토토, 저, 좋은. 토토. 자크 가자. 자, 일단 한 개. 한 세 개 정도 예상하는데, 어, 한 세 개 정도 예상해. 용 사서. 자, 로터. 코쿤 가자. 화장실 가기 지쳐서 요즘 못 봄. 좀 애정이 떨어졌습니까, 좀비님? 예? 애정을 좀 올리세요. 로터. 로터 가자.
우리 열혈들이 좀 이렇게 위에서 좀 버텨줘야 좀 이제 좀, 에? 좀 슬해가지고 슬하지. 어, 녹수사서. 자, 토토. 어, 로토 가자. 스파 각성 했지, 당연히. 어, 내 아이디 뭐 안 봤냐? 엄마! 스파이크 엄마! 자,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할게요. 많다. 오늘 대리도 많고. 자, 게이크 사성. 자, 로토. 로토 가자. 합성, 일단 합성이라고 적어주세요. 마지막에 여러분들 무조건. 아니, 그러면은 두 시 안에 못합니다. 예, 이거 말씀드릴게요. 합성이라고 맨 밑에 안 적어주면은 몰라서, 어, 못해. 합성이라고 좀 적어주세요. 아우, 건어사생. 음, 인성 좋다고? 어, 인성 개쓰레기인데. 자, 스프로스 가자. 자, 스프로스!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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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거의 똑같아. 로토 해피 가자. 알고 있었네. 엘렌 사서 어, 자스 해피 가자. 공대 속공보석 없고 각스파 없는데 첼 유지할 수 있냐고? 할 수 있지. 어, 할 수는 있죠. 못하나? 근데 속공보석 한 개는 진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로토 해피 가자. 내가 있어서 하는 말은 아니고요. 한 개 있으면 진짜 편한데. 유리 사서 선타 무조건 잡을 수 있으니까 레벨 만렙이면은. 해피 해피 가자. 아직도 뭐 라이언 가지고도 아직 뭐 마스터 가는 사람 있는, 아, 라이언이란다. 음, 라이언 맞지. 카일 라이언으로 아직 가는 사람도 있더만. 마스터 삼을. 네, 갈수록 힘들어집니다. 강제 강제 가자. 지금 챌린저나 여기 보면은 인원이 많이 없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인원 많이 없지 예전보다. 어, 자, 강제 강제용 가자. 티어 지금 한 단계씩 낮, 낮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 마삼이 지금 어, 첼 일 요, 요렇게 어, 한 단계씩 낮추면은 어, 되지. 강제 강제 가자. 무빙 챌린저지. 당연하지. 무철딱인데. 아, 여보! 자, 역시 무빙 아닙니까? 여포는 예, 굉장히 귀하지. 사실 저도 어제 혼자 해서 요거 뽑았는데 요분도 음, 여포 게이드 축하드립니다. 두 개. 우리 가포. 자, 강제 강제 가자. 요분 여포는 안 팔 텐데. 여포도 파나? 아, 가레론까지 연타 한 번 더 가볼까? 강제 강제. 아, 코쿤 가자.
자, 세 개, 세 개 나왔고요. 주렉이 써서 강제. 아, 아이디 저거 뭐냐? 최선 실비야 저거 뭐냐 아이디? 아이디 씨. 자, 강제 플러스. 자, 떼요 말고 찡, 찡 떼요. 대리 취소는 뭐야? 강제, 강제. 이 뒤에 이제 재물 깔아드릴게요. 어, 다음 분들 잘 나오길 수 있게. 강제, 강제, 이제 강제. 음, 강제 가자. 크리스탈에도 사 불 이상 엄청 많다고요. 그러니까 티어가 내, 나, 낮아져가지고 원래 챌린지에 있는 사람들 지금 크리스탈 내려가는 사람도 많아요. 실제로. 강제, 강제 가자. 근데 역시 무빙은 빙첼딱 아직도 유지하고 있어. 그경 조카 써서 올라가지도 내려가지도 못하고 있지. 예. 강제, 강제 가자. 육십사 연타 있다고? 강제, 강제 가자. 자, 링링 강제, 강제 가자. 대릭 넣고 해도 씨. 자, 유이사생. 예. 불사계수보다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아, 그 메타, 메타 영향을 좀 요즘에 좀 받지 않나. 음, 불사계수도 뭐 중요하긴 한데, 특히나 공덱은 이제 또 속공보석, 속공보석 차이도 좀, 좀 크고. 강제, 강제 가자. 야, 레이 있어서. 아, 지금 하고 있는 거 얘기하냐? 난 씨, 주는 줄 알았네. 카린 강제 가자. 자, 일단 세 개 나왔고요. 자, 일단 제가, 아! 아, 지렸다! 연이 지렸다! 라이언, 여포, 카레로, 연이, 크롱님, 예? 보고 계세요? 아, 지렸구요. 주인 보고 있습니까? 아, 지렸다. 요번 연이도 한 레벨 한 육십일 텐데, 그래도, 음, 연이 보는 거 자체가 어렵지. 캐리 강제 가자. 일지론 다 썼다, 씨. 씨. 자, 세라 사서. 아, 웃음 사만권 정도. 아, 진짜 부, 불행하고 싶어. 강제 강제 가자. 아, 솔직히 웃음 사만권 블랙 해야 돼. 자, 에, 엘렌 사서. 방송 맨날 오는 거의 뭐 그런 사람이긴 한데, 강제 강제 가자. 음? 너무 비웃어 나를. 자, 권호 사서. 이제 뭐 솔직히 뭐 요 정도만 뽑아도 만족하실 겁니다. 강제 강제 가자. 이제 십오 일 동안 안 나옴. 아닙니다. 자, 녹스 사서. 하나가 나왔다는 얘기는 다른 거 더 나온다는 얘기지. 강제 강제 가자.
자, 강제, 강제, 아! 써서. 자, 강제. 강제 가자. 유튜브는 일단은 지금 일단 하는 거, 어, 지금 하는 거 열심히 해야지. 어, 빨리 사서. 자, 강제. 강제 가자. 음, 여기서 베비 달아야죠, 여러분들. 예? 무빙 베비 달아야지. 자, 의리엘 사서. 어, 자, 강제. 강제 가자. 자, 이제 두 번 남았네요. 어, 일단은 하, 파란색 네 개 나왔고요. 자, 끌레오 사서. 확실히 많이 하니까, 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강제, 강제 마지막 가자. 자, 강제, 강제, 라훈 사성. 여기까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또 크롱님. 예. 자, 이번 대리 펫뽑기 천백 개입니다. 천백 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아, 가자. 예, 드디어 진짜 황방, 아, 주인 아니가. 아, 주인인 척 하지 마라. 바로 가자. 천백 개 가자. 자, 헤르피 천백 개 도전합니다. 다 쓰면 되겠네요. 자, 리코 자리, 자, 이거 좀 바꿔볼까? 음, 채널. 자, 후리 뭔데 이거. 자, 자, 사링 요분 어제 안 나왔거든요. 오늘 나와야 됩니다. 이분 오늘도 도전하시는데요. 자, 소미 하나. 이분 소미 육성인데 극형. 소미 뭐 거의 한 칠성 팔성 되겠다 이러다가 이분 거 주시. 아이고, 이게 뽑기에서는 너무 안 나오네 진짜. 합성에서도 요즘에 합성에서만 나오는 것 같은데. 와, 진짜 뽑기는 진짜 확률이. 아야, 그럼 달려보자. 한번 달려보자 그냥. 벨. 자, 리코 한번 달려보자 그냥. 자, 리코. 자, 받고. 자, 받고. 샤링 받고 벨. 자, 벨 받고 벨. 그래, 벨 받고 리코, 리코 받고. 아, 자, 오백팔십 개 남았네. 팔십 개. 자, 사링 삼성. 와! 무빙 클래스 제부 뽑습니다. 자, 제부리 요즘에 좀 잘 많이 안 쓰긴 해요. 예, 요즘 좀 잘 안 쓰긴 하는데, 어, 주인 어때요? 응, 안 쓴다고? 아니, 주인! 아니, 제부! 뽑아도 제부를 뽑냐고? 아, 욕 오지게 먹네, 제부 뽑고. 네.
어, 알겠습니다. 욕 오지게 먹었고요. 자, 추시. 뽑고도 욕 먹습니다. 쌀이. 자, 헤르피. 아, 안 나오네. 자, 사백삼십 개 남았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죄, 죄, 죄송합니다. 자, 유, 자, 합성하고 다시 나머지 뽑을게요. 나 돈은 조금 뽑아, 뽑아놨지. 주인이 누구냐고? 주인 모르겠습니다. 아프리카 닉네임 물어봐야겠다. 제부도 뽑는 거로 치냐고? 와, 너무하네. 와, 마 너무하네. 요것도 돈이 많이 드네요. 요즘 파이크가 굉장히 좋아요. 진짜로 이제 방덱에 완전 필수인데. 공성전도 그렇고. 아이고, 땅크님 오셨습니까? 아이고, 형님 오셨습니까? 예, 오셨습니까? 돈 되겠지? 어, 구만 원, 이만 원. 자, 벨벨. 돈 되겠지, 이거? 돈 되겠지? 아, 그냥 일단 가보자, 합성. 자, 합성 두 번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합성 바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아, 어디 갔다 오셨네. 바로 가자. 안 돼, 황방 가자고. 아, 진짜. 첫 번째 합성 가자. 자, 일단 첫 번째 일단은 센 앞에 제부를 뽑았는데, 여기서는, 여기서! 세... 세리. 네, 레이드. 음, 몇 개 부족하지, 이거? 두 개 부족하네. 두 개만 더 올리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합성에서 결국 뽑아야 됩니다. 왜 뽑기에서 너무 안 나오니까 합성에서 나와야지. 자, 리코. 어, 벌써 여섯 시 넘었네요. 자, 팔만 원인데 돈이 없다. 자, 합성 가자. 진짜 이거 레전드 한번 더 찍자. 쓰리, 투, 원. 합성 갑니다. 가자. 가자. 갑니다. 가자. 자, 가자. 쓰리, 투, 원. 자, 일단 제보 하나 뽑았고요. 자, 제보 하나. 자, 제보 하나랑, 자, 여기서, 자, 크리 파이크. 자, 쓰리, 투, 원. 자, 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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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
아, 개빡치네. 목소리도 안 나온다. 이씨. 아, 개빡치네, 진짜. 아까부터. 아, 자, 삼백칠십 개 나머지 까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아야, 자, 삼백칠십 개 요거에서 나와야 되는데, 사랑. 자, 리코. 자, 여기서 나올 수 있을지. 여기서 뽑아야 되는데, 하나 더 뽑아야 됩니다. 자, 제부, 자, 솜이 계속 나오네. 개 나오고요. 세리, 마지막 세 번. 세 번 남았다. 자, 두 번 남았다. 마지막, 쓰리, 투, 원, 에잉! 자, 꽉! 꽉! 아, 예. 아, 예, 사, 어, 그, 아, 아유! 아, 사랑.